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롯데는 지난 올 시즌을 돌이켜보면 선발진이 그야말로 붕괴, 그러나 7, 8, 9회 구승민, 최준용, 그리고 클로저 김원중 선수로 이어지는 필승 계투진의 시스템화는 그야말로 눈이 부셨는데요. 이를 원동력으로 해서 후반기 전체 승률 3위에 빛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롯데는 이 3명의 선수를 제외하자면 제4의 카드로 김도규라고 하는 신성을 발견하긴 했습니다만 사실상 이렇다 할 믿고 내놓을 수 있는 불펜 요원에 대한 발굴이 더 절실하긴 마찬가지가 되겠는데요. 그런 선상에서 다가오는 2022년도 시즌 롯데 팬들께서는 KT에서 건너온 두 선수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 네, 바로 올 시즌 여러 가능성과 물음표를 동시에 안겨준 강속 사이드암 이강준 선수와 더불어 병역 의무를 마치고 돌아오는 우완 와일드싱 최건 선수가 되겠는데요. 우선 이강준 선수는 최근 벌어진 당시 롯데 내야수 오윤석과 포수 김준태 선수를 묶어서 거행된 2대1 트레이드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KT의 이강철 감독의 애제자로도 유명했던 이강준 선수는 150km를 넘나드는 강력한 속구 하나만으로도 상당한 매력을 뽐낸 장본인이기도 하겠는데요. 최고 구속은 152km로 알려져 있고 일단 패스트볼 자체가 올곧은 방향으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라 투구 전체 레파토리 중 77%가 투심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점에서 움직임도 상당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밖에 포심과 슬라이더도 간간히 던지긴 합니다만 사실상 투심 하나 믿고 들어가는 원피치 유형에 가까운 투수기도 한데요. 분명 올 시즌 후반기에 보여준 위풍당당한 피칭에 적어도 피하는 쫄보는 아니구나 라고 하는 이미지는 자이언츠 팬들께 제대로 각인을 시킨 모양새입니다. 다만 보시다시피 9이닝당 볼넷 자체가 두 자릿수에다 이닝당 출루 허용률인 WHIP가 3에 근접한 숫자를 봤을 때 숫자상으로만 보면 1군에서 상대팀 타자와 싸울 준비가 제대로 되지 않았음을 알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러니까 투수로서 강심장이라고 하는 좋은 덕목을 갖추고는 있으나 스스로 그 강력한 볼을 제어할 수 있는 커맨드가 아직 형성되지 않은 투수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이런 점에서 본인도 최근 인터뷰에서 밝혔듯 구속과 구위를 저하시키면서까지 제구를 잡을 생각은 없다라고 하는 메시지는 또 상당히 씩씩하게 느껴졌는데요. 우선 변화구도 변화구지만 당장의 보직이 선발이 아니기 때문에 타구종을 억지로 장착을 시키기보다는 현재 스스로 가장 자신 있어하는 투심 한 개의 구종만이라도 원하는 곳곳에 제구만 시킬 수 있다면 앞으로의 성장세는 누구보다 빠를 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또 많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아울러 최건의 경우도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입대 전 KT 차기 마무리감으로 낙점된 선수였던 만큼 싱싱한 어깨를 마음껏 과시한다라고 하면 현재 롯데 불펜 depth 상황만 놓고 봤을 때 생각보다 1군 기회는 빨리 찾아올 것이다 라고 전망해 볼 수 있겠는데요. 다가오는 차기 시즌, 어쩌면 앞서 소개해드린 최건과 이강준 선수의 불펜 동력으로 KT산 최강 듀오가 탄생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거인 마운드에서 더욱이 힘을 보태줄 이 두 선수들에게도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